수라갯벌 살아있다. 수라갯벌 살아있다. 신공항이 말이냐. 수 도새가 왔구나. 저새가 왔구나. 수라갯벌 살아있다. 신공항이 말이냐. 얼쑤 울포 같은 갯벌들을 무참하게 파헤치고 십만 토요 날던 일을 어찌 잊고 공항인가. 도새가 왔구나. 저새가 왔구나. 수라갯벌 살아있다. 신공항이 말이냐. 얼쑤 수라갯벌 수라 우리 드네. 수라갯벌 우리 드네. 수라갯벌에 우리 드네. 도새 도새가 왔구나. 저새가 왔구나. 수라갯벌 살아있다. 신공항이 말이냐. 얼쑤 갯벌 메리 춤추고 상시의 수통에 공주 백화 사랑한다. 어민들이 사랑한다. 얼쑤 도새가 왔구나. 음, 도새가 왔구나. 음, 얼쑤 수라갯벌 살아있다. 신공항이 한 번 더 수라갯벌. 얼쑤 수라갯벌 살아있다. 신공항이 말이냐.
여러분 영화 수라 아마 아직 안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영화 수라 꼭 찾아서 보셔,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새만금 신공항을 그 수라 갯벌을 메우고 새만금 신공항을 만들겠다고 하는 거거든요. 꼭 영화 수라를 황윤 감독이 만든 영화 수라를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